자, 제가 어제까지 칠월 십이일 CPI 발표랑 한국 시간으로 칠월 이십칠일 새벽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에서 하반기 첫 번째 금리 인상, 요거 두 가지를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칠월 첫 번째 시장 반등을 다들 놓치셨을 건데 기회는 앞으로 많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칠월 십이일 CPI 발표 이후부터 매수 기회가 한 번 더 생길 거고 추가 상승은 불가피합니다. 스토리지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 지금 미국과 중국은요 철저하게 암호화폐 시장 제도권 편입이라는 하나의 목표로 같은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결국 연말에 증권형 토큰 시장으로 다 넘어가게 돼 있어요. 에스이씨는 코인들을 증권으로 분류를 하는 중이고, 이를 위해서 한국은 토큰형 증권 시장을 연말에 개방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살아남을 모든 코인들은요 증권으로 분류가 될 거고, 암호화폐 시장 주인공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들이 아니라 각 통화패권 국가의 실제 화폐들, 요게 씨비디씨가 될 겁니다. 원래 연말에 코인 시장 분위기가 확 바뀔 건데 관련 내용들 리플 소송이랑 같이 연관을 지어서 정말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고 정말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야 될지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하게 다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알트코인 불장이 실제, 시작이 됐는데 벌써 매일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뜨는 게 계속 나오고 있죠. 단기 단타 같이 하시면서 쓸데없는 종목들 정리도 같이 해 나가셔야 되고, 칠월 십이일 CPI 발표 전까지는 수익도 챙겨 두시고 현금도 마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진짜는 하반기니까 첫 번째 상승장, 이번 상승장을 놓치셨으면 지금부터 다음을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상담 신청해 주세요. 주말, 공휴일 새벽 언제든지 확인하고 바로 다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라 생각을 하시고 진짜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죠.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매도를 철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서는 다 매도하고 끝이 나요. 자, 스토리지 보실 건데 이거는 제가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월 삼일 날 제이의 이캐시 폭등 임박 자리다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었는지 일 분 정도만 짧게 확인을 해 보실게요. 자, 그래서 지, 어, 스토리지 차트를 보시면 다른 알트코인들은 단순히 여기 유월 달에 나왔던 과대낙폭을 되돌려주는 되돌림 반등에 이제 불과하거든요. 근데 얘는 계속 이전 캔들 윗꼬리 나온 거 채워주면서 이미 유월 과대낙폭 매물대 여기를 돌파를 해줬잖아. 지금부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다음 매물대가 여기쯤이죠. 여기밖에 매물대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나면서 눌려주면서 이전 매물대, 요 유월 매물대 위에서 지지 반등 포인트 잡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백 퍼센트 수익 타점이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비트코인 캐시나 이캐시처럼 바로 삼월달 매물대 상단 있죠. 요 삼월달 매물대 상단 돌파까지 쭉쭉 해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자세히 보면은 하얀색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서 지지력 테스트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상승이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자, 영상 잘들 보셨죠? 결국 이제 이캐시처럼 삼월달 매물대, 요 삼월달 매물대 상단까지 바로 올라가 줬고, 오늘은 전고점 돌파를 금방 해준 자리이기 때문에 다음 타점 나올 때까지 잠깐이라도 쉬어가야 됩니다. 장중에 볼린저 밴드 상단이죠. 여기 하얀색 선 보이시죠? 여기까지 바로 급락이 나온다면 오늘 음봉 도지 캔들로 마무리를 하고 내일 한 번 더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자리죠. 그게 아니라면 결국 한 번 더 매수할 기회가 옵니다. 이번 구간에서 거래량을 가장 많이 써주면서 결국은 에프티엑스팔 과대낙폭 이후에 나왔던 모든 분기점들을 다 돌파를 시켜놨기 때문에 하반기 추가 상승 자체는 불가피합니다. 급할 게 하나도 없단 말이야. 항상 말씀드리지만 타점이야 장중에 차트 보고 있다가 아 이거다 싶으면 언제든지 잡으면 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런 소소한 수익들이 아니라 칠월 십이일 CPI 발표 나오고 나서 또 바닥 매수 기회가 한 번 더 나올 건데 지금처럼 반등이 나와도 이제 손 놓고 안 있으려면 준비를 미리미리 지금부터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평단 비중, 가지고 계신 현금 비중을 저한테 다 말씀을 해주세요. 단기 단타를 하면서 수익 챙긴 것도 중요한데 기존에 오래 가지고 계셨던 쓰잘데기 없는 종목들 가지치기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현금을 만들어 두셔야 물려있던 거 추가 매수를 하든지 밑에서 뭐 신규 매수를 하든지 뭔 수를 낼 수가 있어요. 현금이 없으면 본전 올 때까지 기도밖에 할 게 없어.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칠월 십이일 CPI 발표 이후라고 말씀드렸어요. 요때가 하반기 알트불장 시작되기 직전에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겁니다. 지금 뭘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가르쳐드리고 있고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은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도움되는 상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실시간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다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한 분 한 분 지금부터 뭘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진행 중이고 수익도 굉장히 잘 내드리고 있죠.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어제죠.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매도할 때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자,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 종목 상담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 꼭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에스이씨가 본격적으로 코인들을 증권으로 분류를 하기 시작했죠. 이게 할 짓이 없어서 삽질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이런 실제 화폐들이 이게 씨비디씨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겁니다. 우리나라 원화도 마찬가지고 얘네가 주인공들이에요. 암호화폐 시장 주인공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게 아니라고 앞에 말씀드린 실제 사용되고 있는 화폐들의 씨비디씨가 될 겁니다.
지금 에스이씨 소송건으로 유튜브에서 게리 겐슬러 이 사람은 그냥 개새끼가 돼 있어요. 이것도 증권이고 저것도 증권이다. 그래서 증권으로 분류가 된 코인들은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할 거다. 다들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맞아요. 그렇게 될 겁니다. 근데 증권으로 분류가 돼야 앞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다고. 암호화폐 시장 주인공은 비트, 이더리움 이거 아니라 그랬죠. 현재 기축통화들이 씨비디씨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라고. 최근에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를 했던 코인들입니다. 지금은 이때보다 더 많아졌죠. 그러니까 리플은 소송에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 증권으로 반드시 판결이 나게 돼 있어. 코인하는 사람들 씨비디씨라는 단어 정말 무서워해야 돼. 기존에 있던 통화패권 국가들의 화폐가 암호화폐가 되면요, 그게 씨비디씨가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그냥 토큰 증권으로 분류가 되거나 나중에 사라지겠죠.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이런 게 씨비디씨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통용이 될 거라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이 하고 있는 건요, 철저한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입니다. 현재 통화패권 국가들이 탈중앙화 하나를 목적으로 갑자기 자기네들 화폐를 당장에 쓰레기통에다 버려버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거를 암호화폐 패권 통화로 써줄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국 대통령이고 중국 국가주석이면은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러시아가 달러 패권에 도전을 하겠다는 명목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시, 어, 시장이라는 암호화폐라는 시장을 뚫으면서 그 안에서 이제 위안화, 홍콩 달러 이런 거를 씨비디씨화 시켜서 자국 화폐 가치와 파워를 끌어올리는 게 목적이지, 얘네가 비트코인을 좋아서 빨아주고 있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야. 암호화폐 시장 개방을 해주면서 결국 위안화랑 홍콩 달러 씨비디씨화가 더 가속화될 거라니까? 보시면은 홍콩 시장 개방을 하면서요, 증감회 위원장이 가이드라인 여섯 개 내놨잖아. 그 중에서 두 번째를 보시면 중국도 이번에 시장 개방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금지를 시켰습니다. 처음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게 어쩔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로 다른 토큰들 거래를 하게 해주겠지. 근데 결국은 홍콩 달러, 위안화 씨비디씨로 다 바뀐다니까요. 쉽게 말하면 중국 돈으로 암호화폐 거래해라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막 시장을 열었으니까 달러보다가 씨비디씨화가 훨씬 더 늦어지겠죠. 처음에 일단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사용할 수 있도록 밀어줄 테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훨씬 더 앞서 있다니까 지금. 미국, 중국의 최종 목적은요, 결국 달러랑 위안화의 씨비디씨화를 통해서 암호화폐 패권을 다른 나라보다 먼저 쥐어가는 거라니까. 달러랑 위안화가 씨비디씨화가 돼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건데 아무 실체도 없지, 가치도 없지, 보장해주는 국가기관도 없지. 이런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종이 쪼가리 누가 들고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비트코인 몇 천만 원 오른 거는 그냥 우리 주댕이로 가격을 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실체가 없잖아. 비트코인 해킹, 에프티엑스 사태, 루나 사태, 스테이블 코인 depegging 이런 것들이 왜 일어나는지 생각을 하셔야 돼. 미국과 중국은요, 자국 화폐가 씨비디씨화 되는 작업이 끝날 때까지 코인 시장에 끊임없는 위기를 만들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에 니네가 쓰던 코인이나 코인 거래소들 진짜 위험하다. 그러니까 달러랑 위안화, 파운드, 유로 이런 안전한 화폐로 만든 씨비디씨를 써라.
우리는 국가가 보장해준다 이러고 있는데 누가 비트랑 이더를 쓰겠냐고. 내가 안 좋은 이야기 한다고 무조건 욕하지 말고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당장 올해 연말부터 진짜 확 바뀔 거라니까 시장이. 암호화폐랑 블록체인 기술은 피할 수 없는 미래가 맞아요. 근데 탈중앙화는 불가능하다니까. 비트랑 이더리움이 화폐가 되려면 지금 당장 미국, 중국, 유럽, 일본 이런 패권 국가들이 망해야 될까 말까입니다. 선진국에서 쓰는 화폐가 다 없어져야 가능한 일이라고. 이제 판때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이 좀 잡히시죠? 작년 삼월에 이런 뉴스도 나왔잖아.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가상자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어요. 미 법정 암호화폐 연구개발 승인을 해준 겁니다. 이게 비트코인의 사형 선고 때린 거라니까? 달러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통용될 방안을 찾아봐라. 비트코인 나대는 꼬라지 난 못 보겠다. 이 소리를 한 거예요, 바이든 대통령이. 실제로 작년 삼월부터 비트코인이 숨도 안 쉬고 내려왔잖아. 그리고 마치 토큰들이 증권화가 되면은 큰일 날 것처럼 말하는 아메바보다 못한 새끼들이 코인 영상을 자꾸 찍어대고 있는데, 리플 홀더라면요, 이번 소송 리플이 증권 판결 나고 에스이씨가 소송 이기기를 빌고 또 빌어야 돼. 어차피 엑스알피 이거 화폐로 못 씁니다. 앞에 다 설명드렸었죠. 현재 기축통화들이 씨비디씨화가 돼서 앞으로 다 해먹을 거라니까? 그럼 리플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씨비디씨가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국제송금 결제가 기존 스위프트 체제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체제로 넘어갈 거 아니야. 수수료도 싸고 씨비디씨로 송금 결제하면서 훨씬 더 빠르잖아. 기존에 하루 이틀 걸리던 국제송금 결제가 몇 분, 몇 초 만에 됩니다. 안, 안 바뀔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 국제송금 결제망에서 유일하게 거기 참여하고 있는 블록체인 기업이 바로 리플이더라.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리플 장기 투자는 핵심이 되는 거지 무슨 지금 소송 속보 이딴 거 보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소송 신경, 신경도 안 쓰고 있다고. 이 양반이 지금 소송 이길 거라고 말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뿐입니다. 지금 이를 악물고 소송 이길 거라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이 년 넘게 미끄럼틀 타고 내려왔잖아. 근데 만약에 갈링하우스 형이 어? 우리 소송도 질 것 같은데? 라고 말을 한다면 엑스알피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 미분이 됐겠죠. 십창 났겠죠. 당장의 가격 하락 방어를 위한 거라니까? 진짜 횡복 회로를 돌려도요, 다른 코인 유튜버들 소송 속보 싸지르는 것처럼 그 따위로 돌리면 약이 없다고. 사람이 지성이란 게 있어야 돼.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요, 가상자산 리플의 발행사 리플이 기업 공개, 즉 아이피오도 본격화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리플은 지금 아이피오 준비 중입니다. 아이피오가 뭐냐면 우리 기업이 상장을 할 거니까 투자 많이 해주고 상장되고 나서도 많이 사랑을 해줘. 마케팅에 들어간 거라고요. 증권으로 분류가 되면 나스닥 포함해서 전 세계 모든 증시에 상장을 시킬 수 있게 될 건데 기업 덩치가 얼마나 어마무시하게 커지겠습니까? 바이낸스 같은 찌끄레기 코인 거래소 상장되는 거랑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이제 바이낸스 같은 코인 거래소에 상장한다고 해서 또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야. 수수료 장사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플 가격을 이 년 넘게 짓눌러 왔던 거는 리플이 증권이라서 이게 아니란 말이야. 리플 소송 리스크 그 자체라고요. 우리나라 지금 전쟁 중이잖아. 그래서 외국인들 투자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경제권 십 위권 안에 들락날락거리고 자유민주주의 독립국가라 해도 전쟁 중인 걸 어떡합니까? 언제 무슨 일 터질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리플이 딱 우리나라 같은 상황이라고.
소송 리스크 소멸되는 순간 이게 증권이건 아니건 그냥 올라갈 수밖에 없다니까. 자, 그래서 결론은요, 증권으로 판결되고 분류되고 코인 시장에서 상장 폐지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 연내 토큰 증권 시장 문을 연다고 그러잖아요. 증권으로 분류되고 지정된 모든 코인들이 토큰 증권 시장으로 가게 될 거라고. 증권이 됐으니까 증권 시장으로 가야겠죠. 그럼 증권으로 분류가 안 된 애들은 당연히 폐기 처분 되겠지. 원래 없었던 것처럼 사라질 겁니다. 이게 원래 연말까지 일어날 모든 일들이라니까. 시장 분위기 바뀌는 거 한순간입니다. 우리나라만 이런, 이러고 있는 것 같죠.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열강들 사이에서 눈치 보고 따라가는 포지션이야. 그게 경제가 됐건 안보가 됐건 산업이 됐건 모든 걸 세계 패권 국가들에 맞춰 나가야 되는 그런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한국 거래소장이 지금 머리 총 맞아서 지금 토큰, 증권 토큰 시장을 원래 연말에 연다고 설치는 게 아닙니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옆에 자막도 나오지. 결국은 암호화폐가 될 수 있는, 즉 진짜 화폐들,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요런 것들이 씨비디씨화 될 거고, 지금 미국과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고 있다니까. 중국이 미국보다 훨씬 더 순서가 뒤처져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모를 뿐이지 비트코인 이티에프 뭐 이딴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지금. 자, 그래서 유튜브에 나오는 뭐 리플 소송 속보나 쓰잘데기 없는 뉴스 쪼가리들 있죠. 그거 뭐 퍼오는 사이트도 몇 개 없어요. 유투데이, 코인데스크 아니면 뭐 트위터 코, 코인 공식 커뮤니티 이런 데서 다 퍼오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인 그런 똥 닦는 휴지라고. 정보가 아닙니다. 거기 감정 소모하지 마시라고. 기존의 유튜브에서 뉴스 앵무새처럼 퍼다 날라서 읽어주는 애들이랑은 진짜 정보 퀄리티 결부터 다릅니다. 이런 기사와 정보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정확히 어떤 걸 봐야 되고 앞으로 뭘 사고 팔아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새끼가 바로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라고. 대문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상승장 시작이라서 타점은 나온 대로 잡으면 그냥 수익 잘 나요. 문제는 여러분들 기존에 물려있던 거 이번에 정리를 하셔야 되고 다음 눌린 구간에서 하반기 시장 준비를 밑에서 철저하게 해 두셔야 된다니까. 지금 잠깐 알트불장 이렇게 나왔는데 다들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본인 보유 종목 평단 비중 저한테 다 공유를 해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뭘 어떻게 정리하고 사고 팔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반기 상승장 여러분들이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다 도움 드리고 있어요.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